친형 같은 형님 만나러 왔고요. 음반 작사 또 제작자, 이번 음반에 같이 하게 된 형님 뵈러 왔어요. 상의 좀 드릴 게 있고 그래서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. 감사합니다.
노래를 발표한 후에도 더 나은 모습을 위해 끊임없이 모니터링은 기본. 역시 베테랑 가수답습니다.
형님,
어우, 반갑습니다.
<laughs> 형님대로 같이 또 와서 기다리시네.
반갑습니다. <laughs> 큰일
예.
잘 지냈어?
아니 근데 여기는 병원 아닌가요? 음악 이야기를 나눈다더니 어찌 된 거죠?
저는 원래 트로트를 시작해본 경험이 없는데 우리 형님께서 너무 좋은 일도 많이 해주시고, 그리고 사실 음악이 안 맞죠. 그래서 사실 좀 그랬었는데 형님께서 워낙에 저를 또 많이 도와주시고 형님 노래를, 트로트를 제가 부르게 된, 예. 형님께서는 지금 치의학 박사십니다. 이영만 박사님이시고요. 예. 예, 저는 뭐 둘도 없는 우리 친형처럼 모시고 있는 형님입니다.
남진, 송대관 씨 등 유명 트로트 가수들의 노래를 작사한 작사가 겸 의사 이영만 씨와 손을 잡은 조관우 씨. 지금껏 감성 R&B로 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렸지만 이번엔 트로트풍의 노래를 발표, 새로운 변신에 나섰는데요.
역시 우리 조관우 아우님이 불러야 이 맛이 난다고. 아마 다른 가수는 아마 흉내도 못 낼 것 같아요. 제가 여러 가수들을 많이 알고 있지만 역시 우리 관우 아우가 노래를 너무 잘 불렀구나. 하여튼 아우님 감사합니다.
이 세상 모든 아들들의 대표로 절절한 사모곡을 선사한 조관우 씨 역시 누군가의 아들이기에 어머니란 존재는 특별할 터. 하지만 모정에 대한 쓰라린 추억도 있기에 그 어느 때보다 신중히 묵묵히 녹음에 임한 그입니다.
처음에 가사 받았을 때 사실은 좀 낯설었어요. 처음에 가사 좀 바꾼 겁니다, 이거. 호롱불 등잔불에 삭바느질하고 돼 있어요. 근데 그 부분을 제가 <clears throat> 저희 때는 좀 잘 이해를 못하겠습니다. 30초 전구 따마는 이해를 하는데, 그랬더니 그걸 좀 고쳐주셨어요. 그렇게. 우리 자식들을 기다리는 엄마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잖아요. 문 밖을 서성이다가 자식들 기다리는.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게 더 와닿아서 또 그렇게 수정해 주셔서, 그때는 저는 문 밖을 기다려주는 엄마는 안 계셨어요. 저는 어머님 밑에서 크지 않고 아버지 밑에서 컸기 때문에. 그런데 형님이 지금 아프신 그 사연이 있기 때문에 그냥 스스로 느껴지더라고요.
녹음 내내 어머니의 빈자리를 되새기며 공허함에 마음이 시리기도 했지만 그건 잠시뿐. 신곡 작업에 함께 해준 두 아들 덕에 그 어느 때보다 수월하고 즐거운 여정이 됐다는데요.
돈이 싸서 걔네들이랑 하는데 안 하고 싶어요. 나를 잡아요, 잡아.
아, 근데 현이가 사실은 놀랍더라고요. 아, 난 편곡자로서 그 키타니 이런 걸 그때 이제 음악 할 때 가보니까 나이에 비해서는 너무 성숙해 되어 있더라고요. 저도 이제 음악을 여러 번 이렇게 녹음을 해보고 이제 편곡자한테 맡겨봐서 편곡을 했지만, 야, 어린 나이에 현이가 그렇게 잘한다는 것은 오히려 우리 조관우 아빠보다 훨씬 낫습니다. 너무 잘합니다. 그래서 제가 칭찬을 그때도 해줬는데, 앞으로도 아마 큰 편곡자 또 음악 엔터테인먼트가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역시 피는 못 속이나 봅니다. 유명 국악인인 조관우 씨의 아버지 조통달 씨와 조관우 씨의 할머니 박초월 씨로부터 이어받은 우월한 유전자로 남다른 음악적 재능을 지닌 조관우 씨와 그의 두 아들. 아마도 이들에게 음악은 거부할 수 없는 숙명이었을 겁니다.
결국 가수 하겠구나. 이쪽 일을 하겠구나. 국악이든 뭐 가요든. 그리고 관심이 그거밖에 없었어요. 뭐 공부에 대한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었고, 관심을 좀 갖고 싶어도 제 스스로 그렇게 환경을 못 만들었고, 또 환경 자체도 저한테 그렇게 만들어지지가 않았어요.
어린 시절부터 자연스레 정해진 길. 하지만 아버지가 잘 가꿔놓은 꽃길을 걸어가기보단 자신만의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싶었던 조관우 씨는 고생 끝에 얼굴 없는 가수로 승부수를 걸며 가요계에 등장했습니다.
아버지가 하도 음악을 반대하셔서 이쪽 계통에 뭐를 하는 걸 굉장히 반대하셨어요. 그래서 나는 할 게 이거밖에 없는데 왜 자꾸 막을까? 그래서 원망하면서 집을 수십 번 나왔어요. 이유 있죠. 뭐라고 해야 될까? 글쎄, 오디오로 가고 싶었어요. 비디오로 보고 싶지 않았어요. 그리고 남들처럼 뭐 쭉쭉빵빵 키도 크고 얼굴도 잘생기고 그런 부분이 아니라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돼요. 오디오로 성공하고 싶었어요.
음악에 대한 그의 진심은 제대로 통했습니다. R&B라는 장르가 흔치 않던 90년대 초반, 정통 R&B 늪으로 데뷔와 동시에 뜨거운 인기를 누리며 인기스타 반열에 오른 건데요.
솔직히 예상했습니다. 그 이유는 그 1집 음반에 R&B라는 시장이, 물론 그 전에 R&B 시장이 없었어요. 늪이라는 노래가 그 참.